한화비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도 한 사람의 주주로서 이런 하락장을 겪게 되면은요, 당연히 여러분들과 그런 똑같은 부정적인 마음이 듭니다. 우리 주가 이제 정말로 고점 나와가지고 이제 끝난 건가? 지금 뭐 다른 반도체도 뭐 삼성도 올라가고, 물론 이제 오늘은 트럼프 때문에 좀 꺾이긴 했습니다만은 우리 한화비전만 유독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어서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지금 51,700원이라는 이 가격이라도 지금 받고 팔아야 되나? 왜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지금 뭐 이평선도 깼죠? 우리 까딱하면 지금 이거 뭐 전저저 4만원도 갈 것 같은데 그런 온갖 부정적인 생각이 다 듭니다. 저도 똑같이 듭니다. 다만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 4월 달에도 이 정도 하락은 겪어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또 이렇게 얘기하면은 요러시는 분들이 계셔. 지난번과 달리 우리 지금은 뭐가 문제다? 그동안 우리 수급을 넣어주던 연기금도 팔아, 기관도 팔아. 뭐 누구만 사요? 개인만 주구장창 사거든. 개인이랑 외인들은 많이 안 사고 개인들이 많이 사는데 지금 뭐야? 지금 수급의 주체 기관이나 연기금이 팔고 나가는 이 상황에서 정말로 우리가 뭐 지난번처럼 올라온다고 할 수 있느냐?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한화비전을 최근에 매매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는 사실이 있어. 우리 언제랑 똑같은지 아십니까 지금? 자, 여러분들 저는요 지금부터 우리 한화비전 과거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과거에 이런 큰 하락이 나왔을 때 하락장을 어떻게 이겨내 왔는지. 여러분들 우리가 역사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보통 대부분의 역사는요 비슷한 일이 반복이 됩니다. 특히 주가는 더더욱 말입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설명드릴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 작년 12월부터 1월 달까지, 특히 여러분들 우리 1월 말 우리 설날 때 차트를 주목해 주십시오. 자, 주가가 올라갔다가 우리 설날 때 주가가 박살이 났어요. 39,000원짜리가 거의 뭐 일주일, 이주일 만에 마이너스 거의 뭐 20, 30%가 순식간에 빠졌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 자리 매매 동향 한번 보세요. 지금이나 똑같은 거 아세요? 보세요. 1월 20일부터 2월 4일까지 언제입니까? 설날 명절을 끼고 있어. 바로 그때 보세요. 누구만 사? 개인만 사. 외국인도 팔아, 기관도 팔아, 연기금도 팔아, 다 팔죠. 지금이랑 똑같죠. 오히려 지금보다 더 안 좋지. 왜? 지금은 외국인이라도 사는데 이때는 진짜 개인밖에 안 샀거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 그럼 뭐 그동안 사던 연기금이 팔고 나갔으니까 기관이 파니까 고점이다 라고 여러분들 이거 3만원 받고 파실 겁니까? 어떻게 됐어요? 명절 지나고 2월달 되니까 대폭등이 나와. 여기서 아주 그냥 보란듯이 주가를 그냥 2배까지 밀어 올려버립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2월달 3월달에 왜 주가가 이렇게 2배 폭등이 나왔어요? 이유가 뭐야? 하이닉스 뉴스 나오면서 올라갔잖아. 여러분들 우리 결국에 한화비전의 미래 가치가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한미반도체에서 독점을 하고 있는 TC본드를 우리가 얼마나 많이 뺏어올 수 있나, 거기에 우리 미래 가치가 달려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저나 여러분들 같은 일개 주주들, 우리들의 문제가 뭡니까? 우리는 여러분들 그래서 다음에 우리가 SK 하이닉스에서 얼마나 수주를 많이 받아올지, 또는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뭐 삼성이 됐건 다른 반도체 대기업들에서 얼마나 우리가 수주를 받아올 수 있는지 그런 정보 우리가 미리 알 수 있어요? 공시 나오기 전에, 뉴스로 나오기 전에, 주가 올라가 버리기 전에 미리 알 수 있는 방법 있습니까? 없잖아, 현실적으로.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뭐를 말씀드릴 거냐, 회사 오래 다니신 분들은 압니다. 뭐를? 누군가는요 그런 정보 나올 거를 알고서 바닥에서 미리 매집한다는 사실 말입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불편한 진실이기도 해요. 우리 한화비전도 누가 있다고? 그런 정보를 알고서 바닥에서 들어와가지고 수익을 보려고 하는 누가 있어요? 작전 세력들이 존재한다는 사실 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 주포, 이 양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자리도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을 들어간 흔적이 있어요. 작전 세력이 떨어지는 걸 받아먹은 흔적이 바로 노란색 화살표입니다. 글씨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노란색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명절 설날 때 보세요. 자, 연기금 기관들 다 팔고 나갔대. 누가 샀어? 떨어지는 거. 작전 세력이 받아먹었죠. 근데 세력이 들어왔다고 주가가 바로 올라갑니까? 뉴스가 터지면서 올라가죠. 무슨 의미겠습니까? 이 작전 세력들 언제부터 들어와 있었어? 작년 12월 달부터 이미 여기서 들어와 있었어요. 여기서 뭡니까? 매집이잖아. 여러분 지나가서 보세요. 이거 매집봉이잖아. 매집하면서 3만 원대에서 매집 싹 긁어 먹은 거야. 마치 뭐를 알고 있는 것처럼 행동합니까? 하이닉스 뉴스 터질 것처럼, 우리 수주 성공할 것처럼, 우리 퀄 테스트 통과할 거 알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잖아. 여러분 지금 자리 똑같은 거 아세요? 그래서 지난번에 작전 세력이 팔아가지고 떨어졌어요. 근데 뭐해? 다시 바닥 잡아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도 아래 꼬리 달리죠. 누군가는 계속해서 지금 한화비전의 물량을 사람들이 팔고 나가는, 겁먹고 팔고 나가는 이 투매의 물량을 누가 지금 밑에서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다고요. 4월 달에도 마찬가지였고 우리 4월 말에도 마찬가지였고. 그리고 여러분들 제 영상 밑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단순히 뭐 세력 수급 이런 문제가 아니라 우리 차트를 봐도 지금 자리가 무슨 자리인지 아세요? 지금 보시는 거 우리 한화비전의 월봉입니다. 장기 추세죠. 지금 여러분들 일봉만 볼 게 아니라 장기 추세도 봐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 앞으로 계속 올라갈 주식인데 장기 추세 따져보세요. 우리가 지금 어디를 딛고 있는지. 오늘 5만원 내려갔다가 디뎠죠? 어디서 디딘 겁니까? 월봉의 단기 이평선. 물론 말이 단기 이평이지 이게 단위가 월이기 때문에 그냥 장기 이평이라고 보면 돼요. 바로 그 장기 이평선 우리가 4월 달에도 여기 빨간색 선 있죠? 여기를 딛고 올라왔어. 여기를 딛고 올라왔다고. 우리 지난달에 디뎠던 자리 똑같이 지금 디딘 거라고요. 정말로 여러분들 지금 자리 이거 뭐 차트가 깨져가지고 죽을 자리 맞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4월 달에 4만원까지 떨어졌죠. 증시 떨어져가지고 그거 누가 받아줬는데? 그 여러분들 그 추세 하단에서 월봉 5 거기 다 딱 닿았을 때, 빨간색 선 닿았을 때 누가 들어와서? 작전 세력이 들어와서 올려놨잖아. 떨어지면 작전 세력이 들어와가지고 올리잖아. 떨어지면 작전 세력이 들어와서 올리지 않습니까? 오늘 영상 그래서 여러분들께 기준부터 확실하게 잡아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자리 다시 한번 수익 보기 위해서는요, 누구를 따라가는 게 최선입니까? 바로 이 작전 세력들, 얘네들, 이 양반들 따라가세요. 결국에 얘네들만 따라가면은 최소한 뭐는 할 수 있어? 수익 전환은 가능합니다. 얘네들 따라가면은 수익 전환 충분히 가능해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내가 평단이 뭐 6만 원이다, 6만 5천 원이다. 우리가 앞으로 언제 터질지 모르는 뭐 실적 뉴스, 수주 뉴스 그거 그냥 마냥 기다리지 마시고 이미 그 뉴스 터질 거 알고서 바닥에서 작전하고 있는, 매집하고 있는 얘네들 따라서 용기 내서 잡으십시오. 여러분들에게 감히 말씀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위치한 51,900원 이 자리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마지막 저가 매수 타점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대선 끝나고 다음 주부터 올라가기 시작하면요, 다시는 이 5만원짜리 돌아오지 않아요. 여러분 보세요. 세력이 떨어지는 거 4만원대에서 받아줬죠. 4만원대 다시 돌아왔습니까? 안 돌아왔잖아. 3만원대 다시 돌아오던가요? 세력이 밑에서 받아줘 3만원대 다시는 안 돌아오잖아. 4만원대 다시는 안 돌아오잖아. 여기서 바닥 짚고 올라가면 이제 5만원짜리 다시는 안 돌아옵니다. 늦게 보신 분들은 이제 6만원, 7만원 넘어가서 사야 돼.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자리 작전 세력이 바닥 잡고 다음 주부터 대선 끝나고 나서부터 올립니다. 올라가기 시작하면 우리 6월달 안에 7만원 가고, 이거 여러분들 9월달까지 하반기까지 들고 계시면은 이 주가 얼마 간다고? 여기서 여러분들 2배 더 가요. 시가총액 5조는 찍을 거야. 여기서 여러분들 제가 95,000원 정도 보고 있습니다. 95,000원. 2배 조금 안 되게 더 갈 겁니다. 시가총액 5조 정도는 갈 거예요. 못 갈 것 같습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여러분들 저와 함께 결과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만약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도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런 타점들 나는 봐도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은 세력들 따라서 여러분들도 샀다 팔았다 이런 타점들 제가 직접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께 문자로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지금 자리 그래서 어디서 사야 되는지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그런 구체적인 타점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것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아십니까? 저는 유튜브예요. 여러분들께 증명을 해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증명하겠습니다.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려서라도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중심 잡고 한화비전 제값은 받고 팝시다. 여러분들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거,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한화비전의 미래 가치가 결국에는 그 가치대로, 결국에 여러분 주식의 본질이 뭡니까? 결국에 기업의 가치에 수렴하는 게 주식의 본질이에요. 여러분들 알잖아요. 지금 머리로는 다들 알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 들고 있으면 언젠가 올라간다는 거. 근데 단지 뭐가 무서울 뿐이야? 당장의 주가가 떨어지는 거, 내가 모르는 뭔가 있는 게 아니니까 그게 무서울 뿐입니다. 근데 여러분 팩트는 뭔지 아십니까? 항상 이 주가가 기업의 가치보다 아래로 떨어지면 누가 들어와서?
작전 세력이 들어와서 올리는 거예요. 바닥 잡아서 올려버리는 거야. 바닥 잡아서 올리는 거야. 이거 뭐야? 결국에 주가는 기업의 가치에 수렴하는 게 맞아요. 근데 그냥 수렴해? 오르락 내리락 파동을 그리면서 수렴하죠. 결국에 우리는 뭐를 할 줄 알아야 됩니까? 이 파동의 바닥과 고점, 바닥과 고점이 어딘지 이거를 알아야죠. 바닥과 고점을 누가 정하고 있습니까? 작전 세력이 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작전 세력이 매집하는 지금 자리가 바닥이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런 작전 세력에 대해서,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고 했는 이런 타점에 대해서 보다 상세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작전 세력이 어떻게 작전을 하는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을 어떻게 알려드리고 있는지 공개하겠습니다. 꼭 확인하시고요. 제가 이 내용 설명드리고 한화비전 못다한 얘기들, 목표가 얘기, 주가 얘기 마저 진행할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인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죠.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4342-6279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자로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4342-6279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4342-6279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하던 얘기 이어서 마저 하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단순히 연기금 팔고 나간다, 기관들 팔고 나간다. 그런데 누구는 사고 있어요? 지난번에 5월달 고점에서 팔고 나간 작전 세력들은 지금 떨어지는 거 주워 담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거 주워 담고 있어요. 여러분들 연기금들 기관들 언제도 팔았어요? 쟤네들이 맨날 샀습니까? 아닙니다. 얘네들 뭐 여기 작년 자꾸 작년이라서 죄송합니다. 1월달에 우리 설날 때는 안 팔았냐고. 이때도 팔고 나간 애들 결국에 뭡니까? 누구는 끝까지 받아먹었어? 작전 세력들은 끝까지 받아먹었죠. 자꾸 연기금들 기관들은 모르고 얘네들은 알고 있는 사실이 뭐였겠어? 퀄 테스트 통과할 거라는 거 누군가는 알고서 바닥에서 매집한 거잖아. 그 주체가 누구야? 바로 이 작전 세력이에요. 얘네들은 정보를 알고서 작전한다고 여러분들께 방금 전에 이제 예시로도 말씀을 드렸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우리가 그럼 뭐를 조심하면 됩니까? 지금 자리에 일단 무슨 자리라는 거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을 거야. 떨어지고 있지만 어렵지만 불안하지만 그래도 용기를 내서 공포에 사야 된다는 거. 누구 따라서? 작전 세력 따라서요. 여러분 용기 내셔야 됩니다. 지금 자리 아무나 못 잡아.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이런 자리에서 큰 수익 볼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수익을 더 보기 위해서 이런 자리에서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정 용기 내기 힘들다, 나는 정 불안하다, 어디서 사야 되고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작전 세력들 따라갈 수 있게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 직접 알려드린다고 했죠. 여러분들께 문자로 직접 보내드려서라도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위에 연락처 010-4342-6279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씩 꼭 보내주시고, 물론 여러분들 문자 뭐 타점 안 받아가시고 구독만 하셔도 됩니다. 밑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도 충분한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타점은 문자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어디까지나 권장을 드리고 있을 뿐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리 앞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여러분들 앞으로 한 달만 더 보시면은 전고점 넘어간다고 했어요. 7만원까지도 더 간다고 했습니다. 다만 우리가 여기서 노리고자 하는 수익은요, 물론 7만원만 가도 여러분들 지금 바닥 대비 뭐 거의 40% 수익이 나올 건데, 제가 여러분들 하반기 9월 달까지 더 보시면 얼마 더 간다고? 이거 여러분들 2배 간다고 했어요. 95,000원 시가총액 5조까지 간다고 했어. 지금 얘네들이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올려놓는다고? 9만원 위로 올려놓을 거야. 여러분 그걸 뭐 하면 됩니까? 우리 9만원 갈 때까지 가만히 들고 있어? 아니죠. 뭐 하면 돼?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 팔았다 샀다가 팔았다가 세력이 올라가서 뭐 7만원 받고 팔아요. 뭐 파세요. 떨어지는 거 다시 사세요. 다시 또 올라가서 팔면 돼. 언제처럼? 우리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잖아. 우리가 과거에 이미 했던 것처럼 샀다가 팔았다가 같이 사고 올라가서 팔면 또 팔고, 같이 사고 올라가서 팔면 또 팔고, 그렇게 해서 올해 하반기까지 얼마 간다고? 시가총액 5조 올라갈 때까지 주가로 안 사라면 한 95,000원까지는 간다는 얘기죠. 그 과정에서 나는 뭐를 여러분들에게 바닥과 고점 알려드릴 테니까 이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타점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요거 한마디 마저 진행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우리가 지난번 4월 달에 그랬듯이 용기를 내는 사람만이 남들보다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재방송 보시고 다 수익 전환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수익금 많이 챙겨 가실 수 있게 옆에서 항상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제 영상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기 원합니다. 이번 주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한 주였지만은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6월달 다음 주에 대선 끝나고 나서부터 다시 기회가 옵니다. 조금만 더 견뎌봅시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